장애인의 날을 맞아 한국교회가 장애인주일 연합예배를 드렸습니다.
장애인과 비장애인 모두 같은 하나님의 동역자라는 것을 확인하는 자리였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예배 소식 장현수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 장애인소위원회가 이천이십이 년 장애인주일 연합예배를 진행했습니다. 인사를 전한 한소망교회 류영모 목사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온 이유 중 하나는 치유 사역을 위해서였다며 교회가 예수 뜻에 따라 장애인과 함께하며 사역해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복음서를 우리가 읽어보면 정확하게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는 사역과 가르치는 사역과 장애인들을 치유하는 사역이 기계적으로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삼분의 일 균형 잡힌 사역을 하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바로 교회는 이런 사역을 우리가 균형 있게 감당을 해야 합니다.
함께 누우며 수용하지 마 우리 사랑과 기억
설교를 전한 교회협 장애인 소위원회 이계윤 목사는 장애인들끼리만 지내는 것, 장애인은 교회 밖에서만 만나는 것, 장애인과 같은 공간에 있으면서도 함께하지 않는 것은 당연하지 않은 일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같은 위기 가면은 불가침의 기독적 인권 하나님의 자녀 공동체에 참여하지 못하고 고통스럽게 살아가는 현실을 지금도 전개되고 있습니다. 사십이 년 동안, 사십이 년 동안 장애인날을 지키고 장애인주일을 예배를 드리면서 사십이 년 동안 우리는 기념하지만 기념으로 끝났습니다. 사십이 년 동안 장애인의 삶은 별로 달라진 것이 없습니다.
설교 뒤에는 증언의 시간과 공동 기도 순서가 이어졌습니다. 장애인과 동역자로서 함께하겠다는 결단의 순서도 진행됐습니다. 예배 참석자들은 장애인의 이동권 보장, 시각, 청각장애인의 예배를 위한 편의 제공, 지역사회 장애인에 대한 관심 등을 약속했습니다.
교회 모든 활동에 있어서 장애를 가진 그들이 소외당하지 않고 동역할 수 있도록 교회는 배려해야 합니다. 봉사 또는 행사에서 배제시켜서는 아니 됩니다. 장애가 있거나 없거나 하나님 안에서 동역자로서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힘을 다하겠습니다.
장애인과 함께한 예배, 하나님 안에서 장애인과 비장애인 모두 한 형제 자매라는 것을 확인하는 시간이었습니다.
편의시설 잘 되는
cts 뉴스 장현수입니다.